오늘과 내일 Tri-State 지역에 폭풍우가 예보됐습니다. 뉴욕주 한국 출생 인구가 가장 큰 폭으로 감소했습니다. 지난해 자전거를 타다 삼십 명이 사망해 이십사 년 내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뉴욕주 의회가 주택 불법 점거 방지 법안을 추진합니다. 이상은 티케이씨 뉴스데스크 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아름다운 제품에서부터 아름다운 사회를 만들기까지 키스는 뉴욕에서 시작하여 현재는 전 세계 만 이천 명의 직원들과 함께 끊임없이 도전하는 기업입니다. 사람을 생각하고 존중하는 기업. 키스는 한인들이 사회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든든한 버팀목이 되겠습니다. 글로벌 뷰티 기업 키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십일일 목요일 티케이씨 뉴스데스크 첫 소식입니다. 지난주 강한 바람을 동반한 폭우가 Tri-State 지역을 덮친 가운데 오늘과 내일 뉴욕 일원에 또 한 번 폭풍우가 예보됐습니다. 국립기상청은 오늘 오후부터 금요일 오전까지 뉴욕과 뉴저지 등 세 개 주 지역에 강한 바람을 동반한 비가 내릴 것이라고 예보했습니다. 또 롱아일랜드와 나소 카운티 해안 지역에는 홍수주의보도 발효됐습니다. 오늘 오후 시작된 비는 오늘 밤에 천둥번개를 동반하며 다소 거세지겠습니다. 대부분 지역에서 일, 이 인치의 비가 예상되는 가운데 뉴욕주 북부에서는 이에서 삼 인치까지 내릴 수 있겠습니다. 바람은 최대 시속 사십오 마일까지 붑니다. 비는 내일 오전까지 이어져 내일 오후부터는 차츰 잦아들겠습니다. 비가 그친 토요일에는 다소 흐린 가운데 시속 삼십이 마일의 돌풍이 때때로 불 수 있겠습니다. 일요일에는 다시 맑은 날씨가 돌아오며 이어지는 월요일부터는 기온이 칠십 도대로 다시 따뜻해지겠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뉴욕주 내 한국 출생 인구가 오십 개 주 중 가장 많이 줄어들었으며 뉴저지주 버겐 카운티 내 한국 출생자 비율이 전국 삼천여 개 카운티 중 가장 높았습니다. 연방 센서스국이 발표한 이천이십이 년 외국 출생 인구 현황 보고서에 따르면 뉴욕주 내 한국 출생 인구는 지난 이천십 년 십만 사천칠백오십팔 명에 달했지만 이천이십이 년에는 팔만 이천칠백팔십오 명으로 약 이만 이천 명, 이십일 퍼센트 정도 급감했습니다. 또 캘리포니아주도 한국 출생 인구가 줄었지만 같은 기간 감소율은 육 점 오 퍼센트로 뉴욕주 감소폭이 캘리포니아주보다 세 배 이상 컸습니다.
특히 뉴욕시 퀸즈의 한국 출생 인구는 이천이십이 년 약 오만 명에서 이천이십이 년 삼만 사천팔백구십구 명으로 약 만 사천 명, 삼십 퍼센트 줄어드는 등 최대폭의 감소를 보였습니다. 뉴욕주 육십사 개 카운티 중 한국 출생 인구가 증가한 곳은 나소 카운티 구백 명 등 열세 개 카운티에 불과했습니다. 뉴저지주는 이천십 년 칠만 이백사십이 명에서 이천이십이 년 이백칠십 명 소폭 증가를 보였습니다. 또 뉴저지주 버겐카운티는 한국 출생 인구가 사만 삼천여 명에서 약 팔백 명이 증가했으며 카운티 전체 인구 대비 한국 출생 인구 비율이 사 점 육 퍼센트로 미국 내 삼천여 개 카운티 중 한국 출생 인구 비율이 가장 높았습니다. 한편 각 주별로는 한국 출생 인구 비율을 보면 하와이주가 일 점 공칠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캘리포니아, 뉴저지, 뉴욕 등의 순이었습니다. 지난해 뉴욕시에서 자전거 교통사고로 사망한 사람이 이십사 년 내 가장 많았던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뉴욕시 교통국은 지난해 뉴욕시 내 다섯 개 보로에서 교통사고로 사망한 사람이 삼십 명으로 지난 천구백구십구 년 이후 사망자가 가장 많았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지난 이천십사 년 드블라지오 전 시장이 추진한 비전 제로 이후 사망자가 가장 적었던 이천십팔 년 열 명보다 세 배가 늘어난 것입니다. 또 지난해 자전거 사망자 삼십 명 중 이십삼 명이 전기 자전거 운전자로 드러났으며 트럭과의 충돌로 사망한 사람이 열한 명, 승용차 충돌이 네 명 등으로 조사됐습니다. 이 중 전기 자전거로 음식을 배달하다 한 명이 숨졌고 뉴욕시 정부가 대여해주는 전기 쓰리바이크를 타다 네 명이 사망했습니다. 또 지난해 자전거를 타다 부상을 입은 사람도 삼백구십오 명에 달했으며 전기 자전거를 타다 다친 사람이 칠십구 명에 달했습니다. 한편 뉴욕시는 전기 자전거 사고가 늘자 지난해 십일월부터 최고 속도를 시속 십팔 마일로 줄였습니다. 뉴욕에서 주택 불법 점거 관련 보고가 잇따르자 뉴욕주 의회가 세입자를 보호하기 위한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박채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십 일 존 리우 뉴욕주 상원의원과 론 김 뉴욕주 하원의원은 기자회견을 열어 불법 점거자는 세입자 보호를 받을 자격이 없음을 명시하는 법안을 발의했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법안의 핵심 내용은 세입자와 스쿼터에 대한 정의를 재정립해 불법 점거자를 퇴거 보호 대상에서 제외시키는 것으로, 이 법안에서는 일명 스쿼터로 불리는 불법 점거자를 소유권, 권리 또는 허가 없이 사유지나 건물에 침입하는 사람으로 규정합니다. 또한 스쿼터들은 합법적인 임차인, 거주자 또는 소유자와 동일한 권리 및 보호를 받지 못한다고 명시하며, 그에 따라 스쿼터가 삼십 일 이상 주택에 거주하더라도 어떠한 권리나 보호를 받지 못한다는 내용도 법안에 포함됐습니다. 이번 법안은 뉴욕시 집주인들이 집을 무단 점거하는 스쿼터들로 골머리를 앓고 있는 상황에서 발의된 것입니다.
뉴욕시에서는 현재 세입자 퇴거 금지 조치에 따라 불법 점거자가 삼십 일 이상 주택에 거주할 경우 임차인의 권리를 주장할 수 있습니다.
커네티컷주 한인 치과의사 두 명이 메디케이드 사기 혐의로 연방정부와 주정부로부터 소송을 당했습니다. 연방정부와 커네티컷 주정부가 지난 이일 커네티컷주 연방법원에 한인 치과의사 최모 씨와 손모 씨 그리고 이들이 공동 운영하는 치과 두 곳 등을 상대로 메디케이드 사기 소송을 제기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연방정부는 소송장에서 최 씨와 손 씨가 이천십팔 년 사월부터 이천이십 년 일월까지 환자 한 명을 유치할 때 백십 달러의 수수료를 지불하는 조건으로 모집인을 불법 고용했으며 메디케이드 환자들에게 불필요한 치료를 제공, 정부 예산에 손실을 끼쳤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피고 측이 거짓으로 메디케이드 비용을 청구했고 의료 기록을 조작했다고 밝히고 정부에 피해를 끼친 비용과 벌금을 부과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이들은 뉴베리케인과 워터베리에서 치과를 운영했으며 커네티컷 정부 치과 보험 등에서 부당하게 돈을 빼낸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에 앞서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는 뉴욕 플러싱에서 네 개 약국을 운영하며 메디케어, 메디케이드 사기를 저지른 혐의로 김모 씨 등을 기소, 현재 재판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뉴욕시 의회가 퀸즈 시티필드에 뉴욕시 최초의 프로축구 경기장을 짓는 재개발 계획을 오늘 승인했습니다. 에릭 아담스 시장은 오늘 오후 도노반 리차드 퀸즈보로장과 프란시스코 모아 뉴욕시의원과 함께 시청에서 퀸즈 프로축구 경기장 개발 계획의 최종 승인을 축하했습니다. 앞서 도시계획위원회가 윌리지 포인트 재개발 이 단계 계획을 승인한 데 이어서 오늘 오후 뉴욕시 의회가 재개발 계획을 최종 승인해 퀸즈 시티필드 경기장 개발이 본격화될 전망입니다. 이천이십칠 년 개장 예정인 이 경기장은 최대 이만 오천여 명을 수용할 수 있는 뉴욕시 최초의 프로축구 경기장으로 뉴욕 시티 풋볼 클럽의 본거지가 될 예정입니다. 한편 오늘 승인된 윌리지 포인트 재개발 이 단계 계획은 퀸즈에 육십억 달러를 들여 주택 천사백 가구, 축구 경기장, 지역 소매점과 호텔, 공공개방 공간 등을 건설하는 계획입니다. 에릭 아담스 뉴욕시장이 어제 소포 분실과 도난을 방지하기 위한 무료 공공소포 사물함 프로그램을 발표했습니다. 아담스 뉴욕시장은 어제 Locker Initiative로 불리는 무료 공공소포 사물함을 시에 설치했다고 밝혔습니다. 락카 엔와이씨는 도시 전역에 각각 스물다섯 개 패키지를 보관할 수 있는 무료 공공소포 사물함을 설치해 시민들이 분실과 도난의 위험 없이 안전하게 소포를 받을 수 있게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뉴욕시에서는 매일 약 구만 개 소포가 도난 분실되고 있습니다. 아담스 시장은 일곱 개 사물함을 시범 설치한 뒤 순차적으로 그 개수를 늘릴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아담스 시장은 해당 계획은 거리의 배달 트럭 혼잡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주며 배달업체의 운행 횟수를 줄여 배기가스 배출을 개선할 수 있어 사람과 환경이 윈윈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말했습니다. 일곱 개 사물함은 각각 브루클린의 베드포드, 스타이브센트, 카나르시, 이스트 플랫부시, 프로스펙트 레퍼츠 가든스, 부시, 그리고 퀸즈 써니사이드와 맨하탄 헬스 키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소비자 물가가 크게 상승하는 등 좀처럼 꺾이지 않는 인플레이션이 바이든 대통령의 재선 가도에 악재가 될 것이라는 분석이 제기됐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즈와 블룸버그 통신은 지난달 소비자 물가지수 상승률과 관련해 바이든 대통령에게 좋지 않은 시점에 소비자 물가가 가파르게 오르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경제 전문가들은 연준이 기준금리를 인하하면 경기부양 효과로 인해 현직 대통령인 바이든 대통령에게 유리한 국면이 될 것이라고 분석했으나 물가가 잡히지 않음에 따라 조기 금리 인하가 물 건너가면서 되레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어제 이 같은 우려를 인식한 뒤 미일 정상회담 뒤 기자회견에서 연내 기준금리가 인하될 것이라는 전망을 계속 지지한다며 다만 시기적으로 한 달 정도 지연될 가능성은 있다고 본다고 주장했습니다. 백악관 참모들도 인플레이션 진정 과정이 울퉁불퉁할 것으로 예상해온 만큼 최근의 물가 상승이 놀라운 일이 아니며 인플레이션이 곧 다시 내려갈 것으로 예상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반면 트럼프 전 대통령은 인플레이션이 돌아왔고 정도가 심하다며 연준이 바이든을 지키고 싶어하는 만큼 금리 정책에 신뢰성을 주지 못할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또 월스트리트저널은 인플레이션 진정 과정이 울퉁불퉁하기보다는 삼 퍼센트 근처에서 아예 고착화될 가능성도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전국 단위 여론조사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을 앞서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로이터와 입소스가 지난 팔 일까지 오 일간 미 전역 유권자 팔백삼십삼 명을 대상으로 여론조사를 실시한 결과 오늘 투표한다면 누구를 뽑을 것인가라는 질문에 약 사십일 퍼센트가 바이든 대통령을 선택했습니다. 반면 트럼프 전 대통령 지지율은 삼십칠 퍼센트로 바이든 대통령보다 사 퍼센트포인트 낮았습니다. 이는 지난달 로이터 입소스 여론조사 때 바이든 대통령이 일 퍼센트포인트 앞선 것과 비교하면 격차가 더 커진 것입니다. 하지만 이번 조사에서 이십이 퍼센트는 두 후보 중 누구도 선택하지 않아 향후 부동층이 대선을 좌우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정치 전문가들은 바이든 대통령의 지지율 상승에 대해 지난달 칠 일 국정연설을 통해 낙태 문제 등을 직접 언급하면서 진보 지지층 결집에 어느 정도 성공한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뉴욕 월스트리트 사무실 복귀율이 팔십 퍼센트에 육박한 반면 실리콘밸리 등 샌프란시스코 일대는 오십 퍼센트에도 미치지 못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빅데이터 분석 전문업체인 플레이서 닷 에이아이는 전국 오피스 빌딩 지수를 인용, 월스트리트 등 뉴욕 지역 사무실 복귀율이 칠십칠 퍼센트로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미 전역 천 개 이상의 사무용 빌딩의 유동 인구를 분석한 것으로 전국 평균 사무실 복귀율 육십삼 퍼센트보다 높은 것입니다. 또 미국에서 사무실 복귀율이 가장 높은 도시는 플로리다주 마이애미로 칠십팔 퍼센트에 달한 반면 댈러스는 칠십 퍼센트, 워싱턴 디씨는 육십칠 퍼센트, 시카고는 칠십오 퍼센트로 조사됐습니다. 특히 서부의 로스앤젤레스는 오십오 퍼센트에 그쳤고 실리콘밸리 등을 포함한 샌프란시스코 일대는 업무 특성상 원격 근무가 가능한 직업이 많아 사무실 복귀율이 사십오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플레이서 닷 에이아이는 뉴욕과 마이애미의 사무실 복귀율이 높은 것은 금융 부분이 사무실 복귀의 중요한 원동력임을 보여준다며 금융 부분 직원 비중이 높은 도시의 복귀율이 높다고 설명했습니다. 주요 단신 전해드립니다. 중국 정부가 대만에 드론 등 무기를 판매한 제너럴 아토믹스, 제너럴 다이내믹스 등 미국 기업 두 개에 대한 자산 동결 등 제재를 단행했습니다. 지난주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이십일만 천 건으로 전주보다 만 천 건 줄었으며 전문가 전망치보다 육천 건 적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어제 미일 정상회담에서 일본 제철의 유에스 스틸 인수 반대 입장을 재확인한 데 이어서 연방 법무부가 이 거래의 반독점법 위반 여부 조사에 돌입했습니다. 궐석 재판으로 권도형과 테라폼랩스에 대한 가상화폐 사기 혐의가 인정된 가운데 몬테니그로 고등법원이 권도형의 미국 또는 한국 송환에 대한 결정권을 법무부 장관에게 일임했습니다. 고속도로를 과속으로 질주하면서 자녀 두 명을 차 밖으로 밀어낸 뒤 자신도 극단적 선택을 한 여성이 팔 일 새벽 동거남까지 살해했으며 개기일식에 따른 종말론에 심취, 이 같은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어제 오후 두 시 반쯤 필라델피아의 이슬람 명절 행사장에 총격 사건이 발생해 최소 세 명 이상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도박빚을 갚기 위해 엘에이 다저스 오타니 쇼헤이의 돈을 가로챈 혐의로 기소된 통역사가 유죄를 인정하고 불법 도박 수사에 협조하는 대신 감형을 받기로 했습니다. 오늘부터 피지에이 최고 권위를 자랑하는 마스터스 토너먼트가 개막된 가운데 아이비엠이 인공지능을 이용한 각 홀별 데이터 제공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날씨 전해드립니다. 금요일인 내일은 바람이 많이 불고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 낮 최고기온은 육십삼 도, 밤 최저기온은 사십구 도입니다. 해 뜨는 시각은 오전 여섯 시 이십 분, 해지는 시각은 오후 일곱 시 삼십이 분입니다. 이상으로 사월 십일 목요일 티케이씨 뉴스데스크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